하나님의 축복과 은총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함께 나눌 은혜의 말씀의 제목은 감추었던 만나와 흰 돌을 받는 자들. 자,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계시록 2장 17절을 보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 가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신앙생활은 목표가 분명해야 흔들리지 않고 또 열매에 대한 소망이 있어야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신앙생활은 끝까지 잘해야 되고 반드시 이긴 자가 되어야 됩니다. 자, 마태복음 10장 22절을 보겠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딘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미움을 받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견딘 자가 구원을 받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8절을 보겠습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견고하게 서 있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한마디로 말하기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쳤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우리는 의의 면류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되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쳐야 되고 믿음을 지켜야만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됩니다. 이 버가모 교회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에 살면서도 예수 이름을 굳게 잡았고 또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죽임을 당할 때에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아주 적은 사람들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쫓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이들을 향해 회개하라. 그리하지 않으면 내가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고 하셨습니다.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이 세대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온전한 신앙으로 사는 사람들 가운데 아주 적은 부분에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은 그 아주 적은 그 부분을 회개하고 이기는 자가 되어야만 감추었던 만나와 흰 돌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감추었던 만나를 그리고 흰 돌을 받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자, 계시록 2장 17절을 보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자, 이 부분을 헬라 원문을 보면 귀를 현재 소유하고 있는 자는 현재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지금 들어라. 자, 만약에 지금까지 듣지 못했다면 지금이라도 꼭 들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택하여 애굽에 보낼 때 사실 모세는 애굽에 가기를 두려워했습니다. 모세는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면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라고 하셨습니다. 이때부터 모세가 하는 말은 모세 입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과 똑같았습니다. 광야 생활 가운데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만나고 내려왔을 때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채를 보고 무서워하고 두려워 떨면서 모세에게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을 옳다고 하면서 이제는 너희들과 똑같은 형제 가운데서 선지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말을 그 입에 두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 사람이 무리에게 다 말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 이후부터 이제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하는 말을 듣지 않는 자는 벌을 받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세우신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스가랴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2000년 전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셨고 또 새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이후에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이 베드로와 바울과 디모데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셨고 그들은 성경을 기록하여 성경을 통해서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셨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 말씀이 육신이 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되려면 현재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지금 현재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계시록 2장 17절 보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이 감추었던 만나와 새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은 누구만 받을 수 있습니까? 이기는 사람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긴다는 말을 헬라 원문을 보면 현재 분사 능동태. 그러니까 능동태, 능동적으로 현재 분사는 계속적이고 반복적이고 하는 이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현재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바로 감추었던 만나와 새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긴 자가 받을 것. 자, 이긴 자가 받을 것. 첫 번째, 감추었던 만나를 주십니다. 이 감춰진 만나를 주신다는 이 말의 헬라 원문을 직역하면 감추어진 만나로부터 나오는 것을 먹을 수 있도록 넘겨주겠다. 자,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감추어진 만나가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6장 49절로 51절을 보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죠. 근데 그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어요. 50절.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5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구약의 만나는 먹어도 죽었지만 신약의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인 예수님을 말합니다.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는 말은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듣고 받아들이면 영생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55절로 57절을 보겠습니다. 내 살, 예수님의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 예수님 피는 참된 음료로다. 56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 자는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도 그 사람 안에 거하여 예수님으로 인하여 살게 됩니다. 감추었던 만나는 예수님 말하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감추었던 만나를 그냥 예수님과 예수님의 살과 피라고 말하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마귀의 시험 앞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말씀이 헬라어로 5487번의 흐레마의 복수인 흐레마티. 요한복음 6장 33절에서 요한복음 6장 23절에서 내가 너에게 이른 말, 그 말이 흐레마인데 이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 흐레마가 바로 감춰진 만나이고 그 감췄던 만나를 먹어야만 영과 생명을 가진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로마서 10장 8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했으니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자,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 말씀이 헬라어로 흐레마예요. 흐레마가 입과 마음에 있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흐레마가 입과 마음에 있는 사람이 바로 감춰진 만나이고 이 사람으로부터 나오는 말씀 흐레마를 먹는 것이 감춰진 만나로부터 나오는 것을 먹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흐레마가 흐레마 말씀이 나오는 것이 바로 어디라고요? 하나님의 입이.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입이 어디에 있을까요? 에베소 5장 30절을 보면 우리는 그 몸의 지체라고 했어요. 근데 헬라 원문을 보니까 이 번역이 빠진 부분인데 우리는 그의 살로부터 그의 뼈로부터 나온 그 몸의 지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의 살로부터 예수님 뼈로부터 나온 예수님의 몸의 지체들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12장 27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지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눈, 코, 귀, 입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몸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눈의 역할, 어떤 사람은 입의 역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의 손의 역할, 예수님 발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감춰진 만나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들이 되어질 하나님의 자녀들을 만난다는 것입니다. 자, 계시록 3장 20절을 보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여기서 말하는 이 내가가 누구냐 했을 때 이 내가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요 또 말씀 흐레마가 입과 마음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의 음성을 듣는 것이 감춰진 만나를 먹는 것이요, 이 감춰진 만나를 먹으면 예수님의 살과 뼈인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 한 떡에 참여하게 되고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 감춰진 만나는 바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시는 자를 말하고, 더 나아가서 내가 이긴 자가 되었을 때 나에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도 감춰진 만나인데 그로부터 나온 것을 먹고 마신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지금 이 시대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신 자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흐레마, 이 말씀을 먹고 마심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워진 것이 바로 감춰진 만나를 먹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비밀이요, 하나님의 비밀인데 이것을 귀인 자는 현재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소리를 듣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는 것이 바로 감춰진 만나로부터 나온 것을 지금 먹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둘째, 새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을 주게 됩니다. 자, 모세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십계명 돌판 2개를 받아 율법 시대를 열었습니다. 율법 시대는 율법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에 따라서 의인과 악인으로 구별됐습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은 반석이 되셔서 새 언약을 세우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산 돌로 세워진 우리는 하나님의 처소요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지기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됩니다. 자, 고린도후서 3장 2절로 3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3절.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 이게 돌판이에요. 돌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십계명 돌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을 지키지 못하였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육의 마음판에 말씀이 새겨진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 사람들은 율법의 완성인 사랑을 할 수가 있게 됐습니다. 말씀 육신이 되고 입과 마음에 말씀 있는 자들만이 이긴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환난도 있고 고난도 있고 유혹도 있지만 끝까지 견딘 자가 되어야만 이긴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 혼자 예수 잘 믿고 복받고 형통해진 것이 신앙생활의 끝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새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자, 흰 돌이 뭘까요? 흰 돌이. 자, 희다. 자, 희다가 어떤 뜻인가? 마태복음 17장 2절을 보겠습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자, 예수님 변화산에서 이제 제자들 앞에서 변형되었죠. 그랬을 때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죠. 희어졌죠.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 가운데 예수님의 옷이 희게 된 거예요. 자, 계시록 3장 5절을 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 여기 흰 옷이에요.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기는 자가 입는 옷이 바로 흰 옷이에요. 자, 계시록 7장 13절로 14절을 보겠습니다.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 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14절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이 흰옷 입은 자들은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이 피는 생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생명은 빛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생명, 어린 양의 빛이 빛으로 말미암아 그 옷을 씻어 희게 된 자들이. 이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고 보좌에 앉으시니까 그들의 장막을 치시기 때문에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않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분에 상하지 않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돼서 생명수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십니다. 자, 희다, 이기는 자, 구원받은 자들이 흰 옷을 입는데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돌이 무엇을 말할까요? 베드로전서 2장 4절로 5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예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 자, 예수님 바로 뭐라고요? 산돌이에요, 산돌. 예수님도 돌이에요, 돌. 5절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됐지. 자, 너희가 무엇이 됐습니까? 산돌이 됩니다. 예수님 보배로운 산돌이고 우리도 산돌로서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예수님 모퉁이 돌이고 우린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산돌들이에요. 그러니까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 사람들이 바로 흰돌이, 흰돌. 그러니까 이 돌들 위에 새 이름이 기록됩니다. 자, 계시록 3장 12절을 보겠습니다. 이기는 자. 자, 이긴 자가 누굽니까? 흰돌이, 흰돌. 자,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뭐에? 흰돌 위에. 흰돌 위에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바로 예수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는 거예요. 어디? 흰돌. 자, 계시록 14장 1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자, 여기서 14만 4천, 바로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이기는 자예요. 이 사람들이 흰돌이에요. 그러니까 이 흰돌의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 이름을 쓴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14만 4천의 사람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까요? 계시록 14장 4절로 5절을 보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바로 이긴 자요, 14만 4천이요, 흰 돌들이에요. 이 흰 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자, 여자는 음녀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 정결한 자, 정결한 자. 그래서 고린도 11장 2절에서 내가 너희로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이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준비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향한 신실함과 깨끗함 있는 정결한 처녀가 되는 게 바로 순결한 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간 자며 사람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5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자, 이들이 바로 흰 돌이 되어진 자들이고 새 이름이 기록되어진 자들. 자, 새 이름을 기록한 흰 돌을 넘겨주겠다는 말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하나님의 자녀들을 보내주겠다는 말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자들은 이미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듣고 배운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6장 45절 보겠습니다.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실 때 우리 안에 있는 영과 생명의 흐레마 말씀을 그들에게 나눠줄 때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들의 이름은 받은 사람들만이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이기는 자들은 매일매일 감춰진 만나를 먹고 아버지께서 보내주시는, 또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들을 보내주실 때 그들 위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써주고 말씀이 육신이 되는 일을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감추었던 만나를 매일 먹고 또 흰돌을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